성남 이로운재단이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의미로 한 해 동안 모인 기부금 전액을 지역사회 복지단체에 기부했습니다. 이른바 이로운 배분 사업인데요. 올해는 모두 스물한 곳의 기관이 선정돼 후원을 받았습니다. 정효중 기자입니다.
시민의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를 이끌어내는 지역재단인 성남이로운재단. 재단에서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의미로 특별한 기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매년 한 해 동안 모인 기부금 가운데 남은 기부금을 지역의 사회복지기관에 배분하는 행사입니다. 기부금 배분 사업에는 크게 세 분야로 나뉩니다. 비영리단체 공익활동과 아동청소년, 그리고 사회적 약자 지원 부분입니다.
어린 노숙인 분들을 주로 어, 저희들 어, 섬기고 있는데요. 하여튼 이 섬기는데 이 이로운 배분 사업이.
어, 계속해서 저희도 뭐 현장에서 어, 소중한 기금을 또 잘 받아서 의미 있게 어, 좋은 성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분 기관 선정은 별도의 배분위원회가 열려 심사를 통해 선정됩니다. 올해는 모두 스물한 곳의 기관이 선정돼 기부금 후원을 받았습니다. 이날 재단에선 창립 십 주년을 맞아 내년도 새 비전도 소개했습니다. 기부금 백억 원 달성과 기부처 천 곳 확보, 그리고 앞으로의 십 년을 약속했습니다.
연간 백억을 기부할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지역재단, 성남시 태생부터 광주 대단지 운동부터 시작해서 특별한 도시죠. 이런 곳에 우리 재단의 역할은 영원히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이로운 배분 사업에 쓰인 기부금은 모두 오천팔백만 원 상당입니다. 한편 기부금은 이십일 일 후 사업선정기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정효중입니다.